네, 안녕하세요. 장 대표입니다. 아, 오늘은 어, 제가 사업에 있어서 좀 가장 중요한 거 두 가지 정도를 얘기를 드리려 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지금 중국 비즈니스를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를 기다리면서 잠깐 영상 촬영을 하고 있고요. 어, 말레이시아 갔다가, 아, 캄보디아 갔다가 지금 중국 갔다가 한국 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체력입니다. 체력. 두 번째는 어, 선물 또는 예의. 이 두 가지가 국제적인 비즈니스, 그러니까 국내 비즈니스는 당연히 필요하고 어, 국제적인 비즈니스에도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첫 번째로 체력은 지금 저도 어, 어제 저녁에 그, 어, 저기 캄보디아 비행기를 타고 중국에 와서 새벽에 좀 자고 아침 미팅하고 이제 한국에 갑니다. 굉장히 피곤하지만 어, 이제 머릿속으로 피곤한데 몸이 움직이는 경우가 있고요. 머리는 안 피곤한데 몸이 안 움직이는 경우가 있어요. 또 둘 다인 경우, 둘 다 피곤한 경우 최악이죠. 어, 근데 저랑 같이 사업하시는 분들은 아직까지는 어, 몸을 움직이실 수 있는 분들이에요. 저녁 비행기를 타도. 근데 만약에 제가 저녁 비행기를 탔는데 다음날 일어나지 못하는 체력이다. 또 일어났는데 계속 얼굴 혈색도 안 좋고 해롱해롱하다 라고 하면은 어, 저랑 사업을 하고자 하는 분들은 없을 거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고요. 어, 또 오늘 오전에 미팅하신 분은 술을 많이 드세요. 근데 얼굴 낯빛이 굉장히 안 좋아졌어요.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있는데, 야, 이분 오래 못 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낯빛이 안 좋아지고 있는데, 어, 이분의 어떤 비즈니스 모델은 굉장히 좋지만 과연 이분과 사업을 계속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낯빛이 안 좋아지는 걸 느꼈고요. 그래서 체력을 꼭 길러라. 어, 사업하신 분들, 사업하시려는 분들은 무조건 어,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운동을 하셔야 된다. 헬스던, 어, 그게 등산이던, 뭐 달리기던 해서 내가 고, 올바로 서 있고 밤에 어떤 그런 비즈니스도 다 이겨낼 수 있고, 어, 일정도 소화할 수 있다면은 기회가 무궁무진하다라는 것을 이번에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체력을 꼭 길러라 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선물인데, 사실 저도 선물을 많이 이렇게 주고받는 편이 아니어서 이번에도 중국 몇 번 갈 때 선물을 사실 잘 준비 안 해갔어요. 근데 오늘도 이제 마오타이를 받았거든요. 선물 엄청 주시는 거예요, 저쪽에서. 그래서 아, 너무 부담이 된다라고 했는데, 어, 선물을 그렇게 한번 주고받으니까 굉장히 친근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번에도 어, 중국 미팅이 있어서 캄보디아에서 중국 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많이 사왔어요. 뭐 비싼 거든 싼 거든 먹을 거든. 근데 너무 고마워하더라고요. 저도 너무 고마웠고, 그 비싼 게 아닌데도 의미가 스토리가 담겨져 있다 보니까 되게 고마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선물의 힘이 너무너무 크구나 매번 생각하지만, 그래서 꼭 누군가를 방문할 때, 어디에 갈 때 어, 선물을 조그만 거라도 준비를 하셔라. 어, 국제적인 비즈니스 하신다면은 꼭 해라, 꼭. 예. 왜 윤석열 대통령 어, 그리고 내빈이 방문할 때 항상 선물이 있겠어요. 어, 이거는 정말 뭐 역사적으로 어, 증명이 된 거죠. 서로 주고받는 데 있어서. 그래서 꼭 선물이나 어, 상대가 나를 생각하게 할 만큼 스토리가 있는 조그마한 기념품이라도 가져가신다면은 어, 저는 그 비즈니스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 두 가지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로 비즈니스를 오래 어, 영속, 연속, 영속적으로 하시려면 체력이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당장은 도움이 안 되더라도 조그마한 선물, 어, 상대를 생각하게 한 선물을 꼭 준비하셔서 가셔라 라고 조언 또는 제 경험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이제 귀국하면 어, 가볍게 운동도 하고 또 선물도 준비할 건데, 어, 이런 비즈니스 모델 또는 이런 비즈니스 마인드를 가지고 가신다면은 어, 서로 정상에서 뵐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